법적인 문제점과 사법적 판단은 현재 수사를 하고 있는 사법당국이 밝히면 된다. 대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. 뿐만 아니라 이 시간에도 묵묵히 연구와 교수, 교육에 매진하고 있는 대다수 교수와 연구자들, 젊은 청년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고 있다. 대한민국이 바로 서고 지식인이 올바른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조국 장관 사태를 계기로 해서 교육계, 그 중에서도 대학사회가 지금 바로 서야 할 것이다. 이상 나온 여러분은 학생들을 마음으로 지지할지도 모르지만 절대 학교에서 태극기를 들거나 구호를 외쳐주시는 것을 삼가해 주시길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알겠죠? 감사합니다.
주한 일본 대사와 대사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요. 아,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아, 그분이 자기가 볼 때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깨끗한 대통령은 두 명이다 라고 했습니다. 두 명이 누구였을까요? 박정희, 박근혜. 맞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입니다.